안녕하세요. 와사비티비의 공인중개사 와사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취업 준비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일반인들은 모르는 공인중개사만을 위한 취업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뒤에 보이시는 이 사이트가 지금 협회 사이트인데, 여기 커뮤니티란에 어 이제 구인구직란이 있어서 그쪽을 많이 이용하고 계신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한국공인중개사협회를 검색합니다. 검색을 해서 공인중개사협회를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음, 확대를 해서 커뮤니티 메뉴가 있어요. 이 커뮤니티 탭에 커서를 올리면, 어, 클릭하면 이제 구인 구직 란이 보여요. 여기 보이시죠? 구인 란이 보입니다. 어, 구인 게시판을 이제 더보기로 들어가면 이제 전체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 보시면 정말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게 전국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정말 많아요. 제가 아까 살짝 보니까 열 페이지, 오늘 십팔 일인데 열 페이지가 넘어가더라고요. 열 페이지가 넘어가면 거의 한 이삼백 건 정도의, 오늘 하루만 해도 이삼백 건 정도의 구인, 음, 글이 올라왔다는 거죠. 저는 이제 서울 서초구에 살고 있으니까 집, 건, 집 근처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서초구, 그리고 성별은 무관. 그래서 검색을 하면 이렇게 서초구에만 있는 공인중개사 사무실이 보이는데요. 어, 여기서 제가 한, 아무 때나 아무 곳이나 클릭을 하면, 자, 반포사랑 공인중개사 사무소 클릭을 하면 이렇게 모집 내용이 자세하게 보여요. 이걸 보고 이제 우리가 메일을 보내든지 전화를 하든지 해서 이제 입사 지원을 하면 됩니다. 어, 제가, 어, 검색을 했던 어떤 구직 사이트보다 여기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커뮤니티란 구인 구직란에 제일 많은, 어, 구인을 원한다는 글들이 많았어요. 꼭 여기를 이용해서, 어, 우리 새내기 중개사분들이 좋은 일자리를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로, 첫 번째로, 어, 공인중개사 협회에서, 어, 구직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았고요. 어, 제가 와사비가 추천드리는 두 번째 방법은
잡코리아입니다. 잡코리아. 네이버에서 잡코리아를 검색하고, 어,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이제 여기는, 어, 이전에 보여드렸던, 어, 협회와는 달리 회원가입을 하셔야 돼요. 어, 협회는 회원가입 없이 바로 검색이 가능하지만 여기는 로그, 어, 회원가입을 통해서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 로그인. 자, 이미 저는 회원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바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이 됐, 음, 여기 파란 창에 저희가 찾고 있는 공인중개사를 검색합니다. 여기서 공인중개사를 검색하면 이 우측에, 어, 채용 정보가 막 떠요. 근데 이게 또 전국에 있기 때문에 한번 또 솔팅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서울 그리고 강남구 서초구에 있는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찾아달라 이런 거겠죠. 그러면 이쪽에 이렇게 뜨게 돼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클릭을 해서 제가 마음에 드는 회사를 찾으면 됩니다. 어, 찾아서 음, 예를 들어서 뭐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제 이력서를 보내야 되는데요. 이력서는 어, 검색을 하기 전에 미리 등록을 해 놓으셔야 돼요. 등록을 해 놓으면 어, 어떻게 되느냐, 즉시 지원을 누르면 여기서 바로 지원을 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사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전에 보여드렸던 어, 공인중개사협회는 그 내용에서 음, 채용 내용에서 이메일을 발췌를 해서 어, 이메일로 저희가 메일을 따로, 이력서를 동봉한 메일을 따로 보내야 되지만 어, 이런 잡코리아 사이트는 바로바로 시-, 보낼 수가 있어서 훨씬 더 편리하긴 해요.
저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어, 구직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음, 새, 새내기 공인중개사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지금 구직 활동을 하고 있는지 어, 또 댓글로 알려주시면 또 제가 또 참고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면접 일정이 잡혀 있어요. 음, 면접 후기도 영상으로 남길 테니까요. 음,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와사비티비의 와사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